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예, 오늘은 모바일게임 순위 top 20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야기하기 전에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0위부터 발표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위에는 컴투스 프로야구가 차지를 했고요. 19위에는 레이븐, 18위에는 갓 오브 하이스쿨, 17위에는 서머너즈 워, 16위에는 피만 포커, 15위에는 몬스터 길드리기가 차지를 했고요. 14위에는 애니팡2, 13위에는 클래시 오브 킹즈, 10위에는 클래시 로얄, 10위에는 피파 온라인 M이 차지를 했네요. 그럼 자, top 10으로 넘어가서 10위에는 프렌즈 팝이 차지를 했고요. 9위에는 클래시 오브 클랜, 8위는 천명, 7위는 로스트 킹덤, 6위는 히트고요. 5위는 세븐나이츠, 4위는 콘, 3위는 대박이 났네요. 이번 주 20위나 상승을 하면서 진짜 이거 대박인 것 같은데 별이 되어라가 차지를 했고요. 2위는 뮤 오리진, 1위는 대망의 1위는 모두의 마블이 차지를 했네요. 참 모두의 마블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top 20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이슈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위에 갓 오브 하이스쿨 이번에 이제 6위나 상승을 하였는데요. 대규모 업데이트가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그동안 계속해서 이제 하락을 해서 모바일게임 순위에서 조금 튕겨나가지 않을까 이제 많은 분들이 우려를 했는데 대규모 업데이트로 다시 상승을 하였고요. 15위에는 이제 몬스터 길드리기가 이제 차지를 했는데 몬스터 길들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월 영웅이 나오면은 이제 순위가 상승을 해요. 근데 이제 그 외에 이제 컨텐츠적으로 보강이 되지 않으면은 잠깐 잠깐 상승하고 떨어지는 걸 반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초월 영웅 외에도 추가적으로 조금 이렇게 순위를 올릴 수 있는 무언가가 좀 필요해 보이지 않을까 하네요. 3위에는 이제 별이 되어라가 차지를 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려 20단계나 상승을 했어요. 정말 대박인데 3위를 차지한 것도 이번이 처음이에요. 한 번도 이제 top 3에 들어가 본 적이 없는데 top 10에는 뭐 들어가 본 적이 몇 번 있었죠. 근데 이렇게 top 3에는 처음 진입을 했고 그것도 이제 20단계나 상승을 했으니까 정말 대박인데, 이번에 이제 아마 대규모 업데이트가 정말 제대로 빛을 본 것 같고, 뭐 각성 영웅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업데이트가 뭐 잘 이렇게 맞물리면서 상승을 했는데, 아무튼 예, 진짜 어떻게 뭐 말이 이렇게 할 수 없을 정도로 대박인 것 같고, 이 정도 순위를 참 유지를 하면 게임빌 입장에서는 정말 제대로 대박 게임을 하나 더 이제 건졌다고 볼 수가 있죠. 뭐 원래 대박 게임이었지만 이런 순위는 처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3위까지 알아봤고, 마지막으로 이제 2위 뮤 오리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요. 뮤 오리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면 항상 이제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상위권도 사실상 뭐 항상 top5를 유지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참 대단한 것 같고, top5 유지하면서 이렇게 업데이트하면 또 1위를 넘볼 수 있는, 그래서 웹젠 입장에서는 진짜 효자 같은 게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계속해서 뮤 오리진 같은 경우에는 뭐 시스템상 특별히 이렇게 뭐 떨어질 그런 이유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상위권을 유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뮤 오리진까지 알아봤고요. 오늘 모바일게임 순위 top 20은 이걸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